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17번입니다. 17번. 자, 주택이다. 거제의 주택이다. 10억짜리가 3억이 되겠다. 그러면은 22에 24911 보면은, 자, 이거 봅니다. 이게 이제 거제의 주택인데, 주택이 뭐, 근데 이번 기회에 10억짜리가 한 3억 3천에 떨어집니다. 떨어지면은 요거를 주택을 맡기면은 이게 얼마를 주느냐. 자, 우리 표 한번 보세요. 표를 보면 이제 감정평가서가 써준 건데, 표를 보면 이런 거 있어요. 주로 1억에서 사겠다 이러면요, 경매 감정은 11억이 됩니다. 10억이다 그러면 일반 매매가 10억이다 그러면 경매는 1억 정도 10% 플러스 됩니다. 보통 저 감정할 때 그러면 돼요. 이해가시죠? 그럼 은행 대출 받을 때는 또 빼빈데, 대출 받을 때는 얼마 한다고요? 8억 5천 이렇게 감정합니다. 자, 다시 땅이 10억이다 이렇게 하면은 경매가 놓으면은 11억이 되는 거고, 은행에서 대출한다고 감정해둬라 그러면 8억 5천입니다. 보수적으로. 이게 보통 은행의 생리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여기 이제 주택을 맡긴다 그러면은 이게 10억짜리가 그럼 얼마 보면 됩니까? 그럼 대강 9억 보면 됩니다. 9억. 아시겠어요? 올라가기 힘들고 보통 한 9억 정도 마음속으로, 한 9억 정도 해주겠구나. 한 10% 빼면 됩니다. 10% 빼면 되고, 그 다음에 또 10억인데 이게 이제 보상 놓다 이러면은 한 12억으로 가면 됩니다. 보상이 나오면. 근데 그게 아니고 중개업소에 가서 저기 뭐 이거 신을 주공처럼 재개발 재건축한다 하면은 이 종전자산 감정 가격이 9억이다 하면은 현금 청산할 때는 한 11억, 12억. 자, 다시 이 무슨 말이야 하면 이런 거예요. 매매가 내가 볼 때는 10억 좀 보는데 이게 재개발한다 하면요, 이 종전자산 감정 가격이 얼마나 크면은 은행 대출은 8억 5천이고 주택조합에서 감정을 해가 들어오면 9억을 한대요. 이해갑니까? 그래서 양덕동에 재개발한다, 2층짜리 집 한다 그러면 내가 생각할 때는 5억인데, 아니, 권리가액은 뭐 4억이라 이래 보는 거야. 그럼 기분 나쁘죠, 소유자들이.
그러고 부담금은 어디 됩니까? 부담금은 평당 뭐 2천만 원 해갖고 뭐 3억 되나 5억 되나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노인들이 못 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재개발 못 하겠다. 동의서 못 쓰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현금 청산하면은 왜 되냐? 예로 10억짜리인데 권리가액은 9억인데 현금 청산한다. 2, 3년 뒤에 집을 세를 두드려 부사피고 돈 내준다. 주공도 그렇죠. 두드려 부사피고 돈 내주잖아요. 아, 나는 막 아파트 분양 받을게. 현금 내도. 이렇게 하면은 이제 10억짜리가 한 11억, 12억 정도 치준대요. 요거 흐름을 잘 알고, 특히 우리 경매는 10억짜리인데 얼마 치준다고요? 11억. 그러면 됩니다. 간단하게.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10억이다 그러면은 마음속으로, 저게 이제 주택금융공사가 뭐 감정하면 한 9억쯤 나오겠네. 이 느낌 됩니다. 소급하면은 막 잘하면 한 8, 9억 정도. 그죠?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많아요. 22에 249 하나나. 이런 거를, 자, 이렇습니다. 아이고, 내가 이제 퇴직하려니까 돈이 한 3, 4억 밖에 안 되고, 이제 요 가지고 아파트 팔아가지고 서울에 있으려니까, 아파트는 가격이 좋은데, 요놈을 가지고 월 소득이 1, 2, 300이 안 들어오니까 이게 죽을 맛입니다. 원장님처럼 저 남미도 여행도 갔다 왔는데 그것도 안 되고 <laughs> 꿈도 못 꾸고 이렇게 됩니다. 자, 이런 게 좋습니까? 아이, 모르겠다. 막 그 돈 가지고 거제에 저기 주택이라도 사가지고 요거를 한 3억 정도 사가지고 옛날에 뭐 대출이 좀 나은 거네. 3억 정도 사가지고 연금을 주택연금 맡기니 좋느냐? 그거는 본인이 판단해 봐야 돼. 땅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땅이. 자, 이렇게 생겼네요. 땅이 따지 되겠네. 이게 무엇이, 어이구, 땅이 많구나. 하여튼 뭐, 이 전부 다 안갑다. 아, 자기 땅인가 봐. 이래가지고 하여튼 필지가 많네, 그죠? 아, 여러 필지 되네. 하여튼, 자, 이렇습니다. 3, 4억 되는 거, 3, 4억 되는 돈이 아파트가 있어요. 서울에, 경기도에. 그거 사는 게 좋습니까? 고마, 시세를 다 팔고 정리해가지고, 요거 사가지고, 거제시 가서 고마 편안하게 시골에 파묻히는 게 좋을까? 연금 받아가면서, 10억 연금 받아가면서.
파묻히는 게 좋겠네.
그걸 본인 판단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수강생은 앞으로 거제에 전부 다 집합합니다. 우리 수강생 황경진 경매 왕국을 하나 만들어가지고 한 1000가구 만들어가지고 거제에서 그냥 우리가 뿌리를 내리고, 거기 또 이제 4만 불 도시 되면 이제 또 뭐 10억이 25, 30 될 게거든요. 이제 그럴 때도 있으니까, 거제가 또 뛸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거제 이 10억 되면은 막 요 정도, 요 정도 9억이다 보고 막 이 정도 안 받겠느냐. 그죠? 65세, 70세 같으면은 9억이라 보고 210만 원, 260만 원. 요 정도 낙찰 받으면 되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저 파주에 3억짜리, 3억 5천짜리 아파트가 있지 말고 그거 팔아삐고 요거 낙찰 받아가지고 10억짜리고 막 여기에 연금 받는 게 낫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공기 좋고. 서울에 그 미세먼지 많죠? 내려오세요. 창원에 거제 미세먼지 없습니다. <laughs> 없습니다. 자, 하여튼 감정 가격은 경매 감정은 한 10% 높다. 대강 막 그렇게 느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택연금 300만 원 받는 거는 요 대강 뽑아놨지만은 이 많아요. 주로 33% 이런 12%짜리 주택 붙어갖고 이 건물만. 자, 이런 거는 낙찰받으면 안 됩니다. 싸다 해갖고 낙찰 받았는데 뭡니까 이거? 이 문제 있죠? 땅이 없으니까 이런 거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잘 보시고 33% 주택이 많습니다. 그죠? 많아요. 33%. 뭐 청주도 33%, 제주도도 34%, 뭐 전국 양평에도, 아, 양평 말고 하여튼 거제가 많네, 그죠? 고성군 있고, 그죠? 33% 주택이 많습니다. 자, 19번. 19번은 지금 53분이네요. 자, 19번도 그러면 이제 다가구 주택, 요게 대출 문제하고 이제 알아보겠습니다. 요거는 10분 쉬고 하겠습니다. 자, 53분입니다. 10분 쉽니다. 이제 19번인데, 이제 15페이지다. 30페이지, 15페이지 뭐 이제 1시간 남았는데 어찌 됩니까?
두 장씩 넘어가야지.
이제 60km 가다가 이제 몇 킬로 가야 된다고요? 120km. 자, 봅니다. 이 19번. 21% 유찰된 다가구 주택이다. 주택연금 300만원 대상이 아닌가. 자, 일단은 감정이 12억이니까 저 오른쪽에 보면은 12억 따위 보면은 대강 60세부터 70세까지가 한 237만원에서 320만원 정도 받죠. 그런 받을 수 있는데 문제는 숫자는 좋아요. 좋은데 자, 한번 보겠습니다. 22에 24003. 22에 24. 자, 거제시의 다가구 주택인데 이제 거제에 다가구인데 이게 보니까 12억, 그죠? 12억짜리인데 뭐 어떻습니까? 집은 일단은 중요한 거는 여기 이제 진지가 얼마 되느냐, 이게 한 14년 됐죠. 2010년도 지은 거다, 이야기고, 1, 2, 3, 4층인데 여기 건축물 대장에 지금 위반 거주물 딱 잡은 건 아니죠. 아니고 지금 15가구가 등록되어 있죠. 쓸 수 있는 거니까 상당히 조건은 좋습니다. 15가구 정도 이렇게 쓸 수 있다. 있어도 되고, 그 다음에 임차인도 보니까 즉 임차인이 많이 없다, 그죠? 이게 별로 없네. 임차인이 없고 예상 배당표를 보니까 오른쪽에 빨간 거 이거 없죠? 없으니까 뭐 낙찰받아도 큰 뭐 문제는 없죠. 우리가 뭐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고. 자, 그러면 이렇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듯이 아이고 내가 서울에 파주에 의정부에 3억짜리 2억 5천에 가 있는 곳 그거 팔고 요거 사가지고 12억 5,800의 연금을 받는 게 좋느냐. 그거는 본인이 아까 했다죠. 고민을 해봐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우리가 전부 다 거제 다가구는 우리가 시를 도래해가지고 황경진 왕국을 만들어야 되겠다 싶습니다. 다녀오세요. 저도 갈 테니까 하나. 자, 일단 그렇고 문제는 20번에 봅니다. 20번에 대구 수성구 만촌동에 이게 이제 절반 떨린 게 있어요. 절반 떨린 게 물건이 좋대요. 좋은데 문제는 오른쪽에 배당금사 많죠. 이 사람도 없잖아요. 이게 문제. 그죠? 무배당 되는 사람이 많아요. 그죠? 예, 많이 있고, 요거도 금액이 10억짜리니까 상당히 좋은데 2018년도 지었어요. 이것도 좋아요. 근데 세 가지 문제 있어요. 뭐냐 그러면은 이 낙찰을 받으면은 예로 2, 3에 9, 3, 7, 5 이거 낙찰을 5억에 받는다 그러면은 문제가 뭡니까? 지금 대출 문제 나오죠. 대출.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못만 사람이 많으니까 1억, 1억 8천 못 받고 쫓아내라 그러면 어떻습니까? 명도 문제가 또 예를 명도 문제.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임차인이 확보가 잘 되는가? 나중에 다 나오고 난 뒤에 임차인이 잘 들어와야 되는데 이제 그게 되는가? 이건 묻는데, 자, 먼저 대출 문제부터 봅니다. 대출 문제부터. 자, 이거 낙찰 받아요. 그러면 대출 어디에 물으면 됩니까? 원장님, 요 대구 수성구 만촌도 요 낙찰 받으면 뭐 대출 얼마 좀 될까요? 이래 물어보지 마시고, 은행 가서 물어봐도 답해줄 놈 아무도 없어요. 예? 그거야. 임차인 한번 볼까요? 그러면 23에 9375입니다. 선거 끝났는데 뭐지 또 뛰어나노? 자, 봅니다. 이리 보면은, 자, 이리 봅니다. 이리 보는데, 자, 집은 어때요? 좋죠, 그죠? 아주 좋습니다. 좋고, 그 다음에 지인지도 2018년도에 좋죠? 그 다음에 도시가스 또 좋죠? LPG 아닙니다. 도시가스고, 집도 좋고, 임차인도 빵빵해요. 빵빵한데 문제는 임차인 한 7억 8,500 정도 임차인이 있는데 예상 배당표를 보면은 여기 못 받는 사람이 여기에 보니까 이렇게 많아요.
그죠? 1억, 1억 8천, 9천, 7,500, 7,500, 1억 3천, 막 밑에 놔둬 그럼 몇 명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러분이 연약한 몸으로 이 조금 이 명도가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이 쉽지 않다고 해보면 또, 그죠? 그럼 1억 8천을 못 받고 나간다 그러면 그 사람도 좀 그렇고 나도 그렇고, 그죠? 그렇다고 내가 뭐 한 1억 도와주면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그죠? 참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 있어요. 그러니까 못 들어온 거예요. 사람들이 겁이 나서. 이게 이제 이런 문제. 그러니까 일단 대출부터 봅시다. 자, 내가 낙찰 받으면 대출 어찌하면 됩니까? 이거는. 자, 이랬죠. 대출은 대구니까 지금은, 자, 다시 하고, 클리어하고, 매각된 겁니다. 매각된 거. 매각된 건데, 아까 어디입니까? 대구죠. 대구에 다가구다. 그러면 이 대구 해갖고, 대구의 다가구 주택에 매각된 거. 이거를 검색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팔린 게 대구에 다가구주택 팔린 게 몇 개라고요? 509개. 자, 여기 보면은 엊그제 팔린 이런 거 말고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잔금을 넣으라고 했겠죠. 막 넣으라고 막 난리겠죠. 잔금 넣어라 이런 게 잔금 넣어라. 그럼 잔금 요도 이제 4월 20일 되면은 돈 넣겠죠. 그럼 요 낙찰자도 지 돈도 들어가겠지만은 주 대출 좀 받았을 거라고. 그러면은 여기에 한 5개 정도, 여기에 한 4개 정도. 요거를 등기부를 어디서 띱니까? 또 등기부 때문에 물어보는 사람이 있더라고. 등기부를 어디서 띱니까? 하길래 등기부는 어디 가서 떼면 됩니까? 다음에 가서 어디 가서요? 인터넷 등기소 요 가든지 못 띄면은 이 5개를 주소를 적어가지고, 그죠? 사진 찍어가지고 옆에 중개업소 있죠? 중개업소 소장님, 네, 좀 막 점심값 드릴게. 막 한 2만원. 원래는 한 개 700이니까 5개 띄면은 뭡니까? 소장들은 눈 감고 띱니다. 그런 거 잘 띄어봐서. 알겠죠? 3,500원이니까 소장님 내가 막 점심값 한 2만 드릴 테니까 5개 띄서 그러면 띄준다, 그죠? 그럼 되죠? 그러면 등기부 띄면은 또 뭐가 나옵니까? 얼굴에 보면 대출 나간 은행 있죠? 그거를 찾아야 그 지점이야. 그거 다 전해보면은, 아, 예, 그거에 우리 낙찰 받으면 뭐 못 받으면 안 돼. 그런 걸 신경 안 씁니다. 그만 막 낙찰을 막 10억짜리 5억 받는다고요. 막 4억 해줄게, 3억 해줄게. 답 딱 못 봅니다. 자, 됐습니까? 대출 문제. 아파트하고 이제 다하고는 이제 그렇게 합니다. 이해가 안 되면 손 빨리 들어. 다시 이야기해. 다 안 해, 그러면.
예.
어디 가서 아까 등기부 띈다고? 인터넷 등기소 가든지 옆에 중개업소 가서 2만 원 주고 소장님 점심 한 걸 하이소. 근데 좀 부탁이 있다. 5개 등기부를 떼야 되는데 그러면 소장님 어찌합니까? 통에 한 통에 700원 곱하기 5개 3,500원, 2만 원 받고 3,500원 한다.
해주죠. 뭐 오케이. <laughs> 내가 해주겠다. <laughs> 그죠? 소장들은 간단하거든. 그거 간단하거든. 띄워오는 사람은 간단해. 예, 건물 등기만 떼면 됩니다. 건물 등기 떼가지고 5개 떼가지고 하면 된다. 그러면 이제 대출 문제 해결됐어요. 그러면 그 5개 중에서 4개가 본게네 이전되면서 그날 대출 나와서 그 은행에 전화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은행 가서 물어보면 됩니다. 자, 그럼 대출 문제는 해결되고, 그러면 이제 그 은행에서, 아, 그래, 요거 10억짜리인데 5억 받는다고 해. 뭐, 이렇게, 이런 거는 신경 안 써요, 은행에서는. 그거는 낙찰자가 알아서 할 문제고, 그죠? 근데 궁극적으로 나옵니다. 궁극 나오는데 일단은 그 신경 안 쓰고, 은행에서는, 아, 방이 몇 개고, 아, 그거 신경 안 씁니다. 그럼 우리가 10억짜리 5억 정도 낙찰 받으면은 한 4억 해줄게요. 3억 해줄게요. 이제 그거는 이제 은행마다 내가 진주할 때는 그만 4억 해줄 겁니다. 신앙 해줄 때는. 알겠죠? 방 빼기, 아니, 막, 그냥 안 합니다. 그냥 막, 낙찰 가격에. 원래는 10억짜리면 6억 해줘야 되는데, 낙찰을 5억이 받았으니까, 5억에 80%, 4억인 게는 6억 해주냐, 4억, 작은 거. 그럼 5억 낙찰이면은 5, 8, 40, 4억 정도 해준다. 원래는 10억짜리면은 60%인게네, 주택 인정, 담보 인정 비율이 60% 6억 해줍니다. 해주는데 낙찰가가 5억이니까 5, 8, 40, 4억. 그럼 6와 4억 작은 거 4억 해줄 거만. 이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 돈 1억 하고 7억씩 하고 조금 드시면 되겠죠. 근데 돈이 5천만 원 뿌리라. 그 사람이 자꾸 이런 거 따지면 안 됩니다. 자꾸 돈도 없으면서 자꾸 큰 거 쳐다보고 이러면 안 돼요. 그런 사람은 아예 고마 아마 저기 2억짜리 3억짜리 이런 거 손을 대야 되지. 돈 5천밖에 없는데 자꾸 이런 거 따지는 좀 어렵다. 이해가죠? 자, 그 다음 봅니다. 그럼 대출 문제 됐고, 그 다음 명도. 명도는 잡으면 되면 명도. 명도는 일단은 낙찰 받으면요, 잔금 치르고 나면 소유자 아닙니까? 그러면 이 사람들도 알아요. 하, 참. 물론 마음은 아프지, 서로가, 그죠? 뭐 대출 많은데 막 들어와갖고 참 문제는 생겼죠, 그죠? 생겼는데 서로가 협의를 해야 돼요. 일단은 인도명령 신청합니다. 그럼 분명히 결정문 나와요. 판사님이 나가라 그런 거 지도 받고 나도 받고. 일단 그걸 받고 나면 서로가 마음이 달라집니다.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일단 의논을 하는 거죠. 자, 내가 막 나도 한 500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막 집행관 하면 한 300 정도, 2, 300 드는데 내가 막 좀 어떻습니까? 마음이 아픈 게 한 500 정도 어떻게, 어떻습니까? 이렇게 뭐 자기도 알아요. 벌써 하나 10원 받고 나고 막 몇 달, 지금 10달, 1년 내내 고민한 거야. 빨리, 어떤 사람은 빨리 낙찰자 나와갖고 막 이사비 준다고 하면 나갈 건데 안 오니까 <laughs> 막 공짜 살고 있는 겁니다. 공짜로. 그럼 반 정도는 그냥 한 500 주면 다 떨어집니다. 근데 꼭 한 사람이 또 B.J.R. 나와요. 배째라. 그거는 이제 할 수 없습니다. 할 수 없고, 그래 놓으면은 이제 우리 경매에서는 인도명령 결정문 들고 저기 집행관 사무실에 갑니다. 가면은 딱지를 붙이죠. 대문 앞에다가. 그 딱지 붙이고 30만 주고 붙여 놓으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이야기하자 합니다. 어차피 나와야 되니까. 그죠?
참 마음은 아프죠. 그래서 이런 일이 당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대출 많은데 또 뭐 전세도 많은데 그냥 해주면 안 되고 중개사도 마찬가지죠. 뒤에 문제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거 딱 해야지. 안 그러면은 소송 들어옵니다. 중개사들한테. 소송 들어오면 한 1억짜리 같으면 한 3, 4천만 원 배상해라 합니다. 네가 중개를 잘못했다. 이해가시죠? 자, 명도는 그렇고, 그 다음에 임차인 확보, 이거는 자기가 따질 문제죠. 근데 이제 요런 거는 이제 보니까, 보통 잘 된대. 요쪽 위치가 뭐 방금 이런 본 거는 위치가 좋은 위치래. 좋은데, 이제 문제는 대출 문제, 명도 문제 이런 거를 자, 그런 거 없이 100% 받아간다. 이거는 벌써 2차 되면 다 날라가요. 그러면 이제 안 받은 사람이 1억 8천도 1억도 있고 쫙 그런 거는 4차까지 또 3차, 4차까지 막 내려가야 돼. 그럼 싸게 사죠. 그 덕분에. 샀으니까 그 돈에서 한 2, 3천만 꺼내갖고 세입자를 도와줘야 된단 말이야. 막 기분 좋으면 한 2천만 원 줘비든지. 5명 뭐 1억 꺼내갖고 한 2천만 원 줘비든지 싸게 샀으니까. 이러면 더 좋고. 그러면 우리 불교 보면 보시 그런 거죠. 보시. 좋은 일 했으니까 뒤에 복 받는 거야. <laughs> 이해가시죠? 자, 그러면 이제 다가구주택은 대출 문제하고 명도 문제. 임차인 확보는 알아서 이제 들어올 거고. 자, 내가 써놨다 그죠? 무배당이 6명이더라. 떼인 전세보증금이 6억 5천. 이게 문제가 문제다. 1억짜리 1억 8천, 9천만 원, 7,500 2명, 1억 3천 1명. 참 6억 5천. 그래서 참 임차인들이 불쌍한 사람이 더 불쌍한 거야. 그러면 대출 문제는 이렇게 해서 이제 기존 낙찰된 거 등기부를 띄본다. 알겠죠? 이해가죠? 등기부 때문에 요걸 들어가서 어디 간다고요? 중개업소 갑니다. 들어가서 소장님 요거 등기부 4개 좀 떼주세요 해갖고 보면 나오겠죠? 그 얼굴에 보면 대출 나갔죠? 이전하고 그날 설정된 거. 그 은행에 전화해 보면은 어디서랍니다. 어디서. 그럼 대출 얼마냐? 이제 협의해가지고 지가 원하는 대출 금리 잘 따져가지고 하면 된다. 자, 그 다음에 거제, 이건 아까 행기가 하여튼 10억짜리가 2억까지 때렸다. 참, 그죠? 많이 때린다. 이러네. 자.